우유 식빵 추출해서 빵을 먹어요. 뜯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빵을 할게요. 빵이 부드러워요. 빵이 잠깐만요. 빵이 너무 부드러워요. 자, 쫀쫀 빵이 우유 식빵. 잼 발라 먹으면 더 맛있죠. 그래서 저는 그냥 먹어요. 아주 아주 부드러워요. 역시 비싼 빵은 값어치가 한다니까요. 제 입술 보여요? 진짜 오랜만에 루즈 발랐거든요. 이쁘죠? 이뻐요? 그러니까 안에 흰빵 부드럽게 떨어져요. 부드럽게. 이거 어떻게 보여줄 수 없네. 딱 이렇게 살, 빵 격이 들어요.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좋다니까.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것보다 직접 맛을 보시는 게 훨씬 나아요. 제가 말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직접 먹어보고 진짜 맛있네 이 말이 나올 거예요. 맛없으면 저 맛없다 해요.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빵이 진짜 부드러워요. 많이 먹으면 살찌니까 조금만 먹고.
부산에는 비가 쏟아져요. 여러분 좋아요, 그다음에 구독해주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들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구독이 풀려있으면 다시 손잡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회수도 많이 나와야 되고 좋아요도 많이 나와야 되니까 이왕이면 또 광고도 많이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